할렐루야. 자, 서로 인사합니다. 주의 사랑으로 사랑합니다. 한번 또 인사할까요? 보름달 같으십니다. 어디 추석 명절 때 잘 많이들 드셨습니까? 어, 그렇죠? 또 이 추석 막이 와가지고 <laughs> 추석 막이 와가지고 <laughs> 그렇죠? 오늘도 그러나 우리는 명절에 관계없이 오늘 하나님의 거룩한 날입니다. 너희들이 안식일을 기억하여서 거룩히 지키라고 그랬어. 예. 그냥 주일이니까 지키는 것이 아니라 오늘도 하나님께 내 마음을 드립니다. 하나님께 내 몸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 한 달 우리는 누가 뭐라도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갑니다. 반드시 오늘도 나의 예배를 받으시고 나의 정성을 받으시고 정말 하나님의 은혜로 이 한 달을 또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중요한 날이죠. 첫 단추를 잘 껴야 마지막 단추가 잘 메어지는 것처럼. 그래서 오늘도 하나님 주시는 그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생명으로 거듭나기를 원합니다. 분주했던 마음, 우리 그냥 바빠졌던 마음들 다 십자가 앞에 모아지기를 원합니다. 그래요. 자, 오늘은 점심도 없어요. 사랑방 예배도 없어요. 그럼 어떻게 이 한 시간에, 그렇죠? 설교를 길게 할까요? 짧게 할까요? 응? 오후 예배도 없으니까 좀 길게 해야 되는지, 아니면 점심을 안 주니까 짧게 해야 되는지, 길게 해줘요? 고심 가운데 있습니다. <laughs> 어느 목사님이 옆에 교회 이제 부흥회 이제 초청을 받아서 이제 저녁에 가셨습니다. 갔는데 설교 준비를 다 끝내놓고 이제 원고를 딱 챙기려고 하는데 오메 이 집 강아지가 설교 반을 다 잘라 먹어버렸네. 그러니까 목사님 이제 시간이 없는 거예요. 이거 다시 저기 하기. 그래서 푸락푸락 들고 갔어요. 갔는데 어떻게 반이 잘렸잖아요. 그래도 부흥회 하면 좀 설교가 길어야 되잖아요. 그냥 짧게 끝내버린 거예요. 그리고 이제 다 교인들 가고 이제 그 강사 목사님하고 담임 목사님하고 이제 장로님이 차 한잔 나누는데 이제 고백을 하는 거예요. 아유, 담임 목사님, 제가 죄송합니다. 제가 이렇게 설교를 잘 준비해 왔는데 우리 집에 그 강아지가 설교문을 잘라먹어가지고 내가 오늘 설교를 짧게 했다고. 그 옆에 있는 장로님이 그래요. 혹시 목사님 그 집 강아지 새끼남 한 마리 주세요 그래요. 왜요? 우리 담임 목사님 드리게요. <laughs> 이해되셨어요? <laughs> 저희 집에 강아지가 현재 두 마리나 있습니다. 오늘 설교 짧게 할게요. <laughs> 자, 오늘 말씀에 여러분들 이 말씀을 이해하려면요, 먼저 우리가 그 말씀을 한번 비유로 드려보면 좀 더 이해가 쉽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러분들 그 선지자 중에 호세아 알죠? 예, 호세아하고 호세아 아내 고멜이 있습니다. 자, 호세아는 그 당시에 선지자예요. 선지자라 치면은 상당히 권위가 있는 자들입니다. 과거에는요, 선지자 하면은 왜 사무엘 같은 경우는 왕 될 자를 기름 붓지 않습니까? 다윗을. 그런데 고멜은 어떤 아내였어요? 창녀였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야, 너 가서 저 고멜을 아내 삼으라는 거예요. 저 몸값을 치르고 아내를 삼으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호세아가 하나님 명령이 어떻게 하겠습니까? 그래도 그 사랑하는 마음으로 이제 이 아내를, 고멜을 데리고 왔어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요, 그러면은 얼마나 고마운 일이에요. 이 선지자가 정말 <laughs> 이, 이, 이 양반이 나를 아내 삼았더니 얼마나 감사해. 아이를 낳거나 두 아이를 낳고 나서도 어떻게 했냐면요, 옛 생활을 못 버리는 거예요. 다시 돌아가요. 환락가로 다시 돌아갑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다시, 그래도 다시 데려와라. 네 아내지 않느냐? 그래서 가서 또 다시 데리고 옵니다. 또 다시 데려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과거 생활을 정리하지 못하고 이런 일을 계속 반복하는 거예요. 또 가는 거예요. 또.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만약에 그 고멜이라는 여자를 만나게 되었어요. 환락가에서. 호세아서의 그 호세아서 호세아의 아내인 이 고멜을 만날 때 여러분은 뭐라고 얘기하겠습니까? 그러면 안 된다고 얘기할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러면 안 돼. 아니, 그렇게 좋은 남편이 어딨어? 그렇게 엘리트 남편이 어딨어? 그렇게 자상하고 그렇게 사랑의 남편이 어딨어? 그러면 안 돼. 돌아가야 돼. 그러지 않겠습니까? 지금 너가 그 가운데 환락가 있는 것은 너 지금 죄 가운데 있는 거잖아. 계속 너 이렇게 죄 지고 살면 안 되잖아. 자, 이 말씀을 생각해 보면서 오늘 본문 한번 읽어볼게요. 자, 본문 일 절 이 절 같이 읽습니다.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은혜를 더하게려고 죄에 거하겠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죄에 대하여 죽은 우리가 어찌 그 가운데 더 살리요? 아멘. 내가 바로 어떤 사람이었어요? 고멜과 같은 사람이었다는 것이죠. 너희들이 세상과 간음하는 자, 이렇게 얘기하지 않습니까?
내가 세상에서 타락하고 영적으로 간음하던 나를 하나님께서 당신의 자녀로 삼아 주셨습니다. 예, 신랑 되신 예수님이 나를 신부로 삼아 주셨습니다. 그런 너희가 어떻게 다시 죄 가운데 거할 수 있겠냐는 거예요. 어떻게 다시 너희들이 옛 생활로 돌아가서 그 죄 가운데 너희들이 살 수 있겠냐는 거예요. 여러분들, 우리가 만약에 정말 그 죄 가운데 다시 거하더라도 하나님은 또 어떻게 하십니까? 만약에 내 죄를 낱낱이 막 다 지적하고 있다면 우리는 못 살 거예요. 그렇죠? 이 호세아 선지자가 고멜한테 찾아가갖고 막 죄를 지적하면서, 응? 이에 펜나가 말해도 그럴 수 있어. 너 이젠 애까지 낳았어. 너 그럴 수 있어. 그게 아니라 어떻게 했습니까? 다시 사랑으로 감싸주고 데려오는 것처럼. 오늘 우리는 그 하나님의 사랑 안에 사는 줄로 믿습니다. 막 지적해봐요. 너 김집사, 너 어저께 이런 죄 졌지? 너 박권사, 어저께도 이런 죄 졌어? 그걸 막 지적해 되면은 우리 못 살아, 못 살아. 예? 근데 우리가 예수 믿고 달라진 건 하나 있습니다, 여러분들. 달라진 건 하나 있어요. 우리는 더 이상 죄를 막 범하려고 하지는 않는다는 거예요. 예전에는 죄가 죄인지도 모르고 죄 가운데 그냥 삽니다. 그냥 죄의 종노릇하고 죄를 일삼고 사는 우리들인데 간혹 죄는 짓기는 짓지만은 뭐예요? 죄를 짓고 싶은 열망은 없다는 거예요. 그건 없어요. 그렇죠? 그래도 우리는 죄를 멀리하려고 우리가 애를 쓰고 살아갑니다. 근데 우리는 분명히 알을 것은요. 자, 오늘 말씀의 제목이 뭐죠? 새 신분으로 사는 자들입니다. 우린 더 이상 과거의 고멜 같은 그런 자들이 아니라는 거예요. 오늘 말씀해 보니까 보세요. 자, 삼 절 읽습니다. 무릇 그리스도 예수 합하여 세례를 받은 우리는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은 줄을 알지 못하느냐. 아멘. 무릇 그리스도 예수와 어떻게 됐다고요? 합하여 연합이 되었다는 거예요. 한 몸이 되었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신랑이고 나는 신부로서 뭐가 된 거예요? 부부처럼 한 몸이 되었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서 사 절 읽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음으로 그와 함께 장사되었나니 이는 아버지의 영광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 살리신 것 같이 우리로 또한 새 생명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함이니라. 아멘. 너희들이 예수랑 합해졌을 때에 너희들의 옛생활은 다 뭐 했다는 거예요? 죽은 자라는 거예요. 과거에 죄인된 너희들, 그 죄에 대해서는 다 죽은 자들라는 거예요.
세례 받을 때, 요단강에서 세례 받을 때 세례요한이 어떻게 세례 줬겠어요? 폭 담가버린다니까요, 사람을. 예, 그 강물에 몸을 그냥 확 다 담가버려요. 그 실제로 미국에서도 그런 게 있더라고요. 강가로 데려갑니다. 실제 세례 줄 때 강가로 데려가서 그냥 들어가요. 이제 코를 꼭 막고 이렇게 푹 담가요. 근데 만약에 그 목사님이 계속 눌러놓으면 어떻게 하겠어요? 응? 아, 우리 그거 해야 되겠다. 그거 해야 되겠어. 응? 푹 눌러놓고 꺼내주지 말아야 되겠다. <laughs> 제일 말 안 듣는 집사 누구지? <laughs> 푹. 응? 뭐예요? 나는 이미 죽었다는 거예요. 다시 싹 올리지 않습니까? 난 예수님과 어떻게 된 거예요? 다시 살아난 사람인 거예요. 예. 죄에 대해서 다 죽어버리고 옛생활에서 죽어버리고 난 예수님과 다시 산 새 생명의 새 신분이 된 자라는 거예요. 예. 우리는 새롭게 사는 인생이에요. 새롭게 사는 인생. 더 이상 우리는 죄의 종노릇 하는 자가 아니고요. 예수 안에서 새롭게 됐다는 게 뭔 뜻이에요? 새롭게 됐다는 거. 하나님의 자녀들은 여러분들 죄에서 이미 자유가 된 자들입니다. 예. 죄로 말미암아 오는 온갖 것들이 있습니다. 온갖 것들. 하여튼 세상의 이 나쁜 것들을, 여러분이 힘들고 괴로운 모든 것들은 죄로부터 오는 것입니다. 예, 죄로부터 오지만은 그 죄에서 어떻게 자유가 됐느냐? 이미 우리는 넉넉히 이기는 자가 된 줄로 믿습니다. 과거에는 슬픔이면 그냥 슬픈 거예요. 과거에는 낙심이면 그냥 낙심 나락에 빠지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는 환난 중에도 뭐 한다고요? 즐거워 하나님. 환난 가운데서 누가 계시기 때문에? 그 하나님이 그 안에 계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 과거의 환난은 그냥 내가 겪는 환난이고 내가 알아서 해결해야 할 환난이지만은 지금에 받는 환난은 그 누가? 주님과 함께하는 환난입니다. 그러니까 소망을 가질 수 있는 거예요. 죄에서 자유되었지, 더 이상 사단 마귀가 나를 건들지 못하는 자가 되었지, 하나님이 이끌어주는 사람이 되었지. 그럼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 주님과 함께 꿈과 희망을 갖고 살아가야 된다는 거예요. 예? 우린 전혀 다른 신분을 가진 자들이, 다른 신분. 여러분들, 우리 왜 대한민국의 그 초대교회에 김익두 목사님입니다. 김익두 아십니까? 이분이 깡패, 깡패 목사님. 응? 깡패 목사님인데 이분이 어떤 분이었냐면은요, 악랄하기로 유명했나 봐요. 응? 그래갖고 사람들이 그 성황당에 가서 막 빌었대요. 내 길 가다가 김익두 씨만큼은 만나지 않게 달라고. 응? 그렇게 악랄했대요. 응? 아나꼬레 뭐 호랑이나 뭐 그랬대 별명이. 근데 이분이 예수 믿고 거듭났습니다.
그분이 예수 믿고 구원받은 이후에 바로 한 일이 뭔지 아세요? 자기 아는 지인들에게 뭘 보냈냐면요, 부고장을 보냈어요. 나 김익두는 죽었다. 난 그리고 이제 더 이상 옛날의 김익두가 아니다. 나는 새롭게 태어난 하나님의 종이다 라고 이렇게 선포한 거예요. 네. 나는 새롭게 사는 자가 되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모두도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새로운 피조물이 된 줄로 믿습니다. 자, 그러면 새 신분을 받았으면 그 새 신분답게 살아야 되는 거예요. 그렇죠? 호세아 선지자가 감히 자기를 아내로 맞아줬어요. 창녀있던 자기를 아내로 맞아줬습니다. 그러면 자기는 이제 어떻게 살아야 돼요? 새 신분으로 살게 된 자가 되었단 말이에요. 근데 왜 돌아가냐는 거예요. 그 옛 생활로 왜 돌아가냐는 거예요. 분명 오늘도 말씀 보면 십삼 절 볼까요? 자, 십삼 절 읽어볼게요. 육 장 십삼 절. 자, 같이 읽습니다. 또한 너희 지체를 불의의 무기로 죄에 내어주지 말고 오직 너희 자신을 죽은 자 가운데에서 다시 살아난 자 같이 하나님께 드리며 너희 지체를 의의 무기로 하나님께 드리라. 아멘. 너희 지체를 더 이상 이 불의한 무기로 죄에 내주지 마라. 더 이상 자꾸 죄를 일삼는 그 삶을 너희들이 살지 마. 너희들이 이미 죄 가운데 죽었고 다시 살한 자가 되은 같이 이제 너희가 하나님께 드리는 삶이 되어야 된다. 이 몸을 하나님께 드리면서 너희 지체를 이제는 하나님의 의를 이루어지는 무기로 살아야 될 줄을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이제 문제는 뭐냐? 회귀 본능. 아시죠? 회귀 본능. 연어가 왜 바닷가에 생활하다가 알을 낳기 위해서 어디로 가요? 자기가 출생한 강으로 돌아갑니다. 이거 뭐 귀소 본능 이렇게 하죠? 원래대로 돌아가는 거. 사람이 다 이게 회귀 본능이 있거든요. 어릴 적에 이렇게 흙을 밟고 이렇게 살던 사람들, 그 흙에서 막 그 풀랩을 마시고 사람들이 나중에 이제 도시 생활을 해요. 그러다가 나중에 나이가 먹으면 이제 어디로 또 가고 싶은 거예요? 다시 흙으로 가고 싶은 거예요. 귀농이 그래서 많아지는 거예요. 사람의 문제가 뭐냐면요, 옛사람으로 돌아가려는 본능이 있다. 이 창녀했던 고멜이 그렇게 정말 좋은 가정을 꾸리고도 정말 그렇게 사랑을 받는데도 불구하고 자꾸 옛날로 돌아간단 말이에요.
이제 우리가 그게 문제야. 우리가. 하나님 은혜로 사는 우리들은요, 절대로 돌아가면 안 되는 것인데 바로 옛 생활로 돌아가면 안 된다는 거예요. 옛 사람으로 살아가면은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말씀에도 분명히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에베소서 사 장 보면은요, 자 같이 읽어볼까요? 너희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따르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오직 너희 심령이 새롭게 되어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뭘 입어라? 새 사람을 입어라. 유혹의 욕심을 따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유혹의 욕심을 따라. 예수 믿어도 계속 유혹을 받아. 왜? 우리는 뭘로 살았어요? 욕심으로 삽니다. 예. 욕심 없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욕심 없는 사람은 좀 무덤에 죽어 있는 사람이지 다 욕심이 인생을 망치는 여러분들. 그렇지 않습니까? 욕심이 다 인생을 망쳐. 티비 보세요. 정치인들 보세요. 다 뭐 때문에 망쳐요? 욕심 때문에요. 그 권력이라는 것 때문에, 돈이라는 것 때문에 욕심 때문에 사람을 망쳐. 우리도 마찬가지. 나름대로 가진 나의 욕심이 있습니다. 예. 근데 그 욕심을 따라가는 건 뭐예요? 썩어져 가는 거라는 거예요. 썩어져가는 인생을 너희들이 살아가는데 그게 다 너희들 옛날에 옛사람이었다는 거예요. 이걸 누가 벗어버리게 해주셨다고요? 하나님을 벗어버리게 주셨다는 거 아니에요? 예. 너희들 이제 어떻게 살아야 돼? 하나님을 따라 뭘로? 의와 진리로 거룩함으로 지으심 받은 새 사람을 입어야 된다는 거예요. 예. 이게 돼야 된다는 거예요. 이거 안 하면 계속 우리는 어쩔 수 없어요. 귀소 본능 돌아가. 옛날로 돌아가. 옛날로. 예. 우리는요, 쉽게 어두워집니다, 여러분들. 쉽게 굳어지는 존재예요. 어쩔 수 없습니다. 그냥 본능이 그래, 본능이. 쉽게 굳어지고 쉽게 어두워지고, 그래서 결국 뭐 하나님의 생명에서 막 떠나게 되고, 나중에는 죄의 꺼리낌도 없게 되고, 그리고 나중에는 죄에 대한 감각도 없어지게 되는 게 바로 우리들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매일 어떻게 의와 진리로 거룩함을 이루어야 된다는 거예요. 매일 매일 여러분. 매일이라니까요. 매일.
우리가 지금 추석 연휴잖아요. 며칠 그냥 쭉 쉬어봐요. <laughs> 아무것도 안 하고 놀기만 해봐요. 그 다음에 다시 신앙을 회복하는 것이 이게 또 쉽지 않아. 참 신기해. 그 며칠 쉬고 나면은 다시 또 은혜를 다시 받고 다시 말씀을 안에 들어가려는 게 이게 또 쉽지 않아. 그 매일 매일 새롭게 배우고 매일 가르침을 받아야 되고 매일 죄에서 벗어나야 되고 그래야 조금이라도 유지하고 살아간다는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너희들 옛 습관대로 간다. 그 욕심의 유혹을 따라서 널 옛날로 자꾸 돌아간다. 응? 여러분들, 우리는 어떻게 되겠어요? 선택하셔야 돼. 오늘도 우리 누구랑 살아야 돼요? 예수랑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안 그러면 썩어질 것을 맨날 거두는 거예요. 여러분들, 우리가 누구라고요? 예수가 연합한 누구예요? 새로운 신분을 가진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옛날에 그 거지와 왕자 이야기 하시지 않습니까? 이 거지가 왕궁에 들어오게 됐습니다. 신분을 <laughs> 바꿔가지고 왕자는 밖에 나가버리고, 예? 거지가 들어오게 됐어요. 그래가지고 음? 이제 이 왕으로 세워졌네. 그런데 자기가 이제 거지 생활이 너무 익숙한 거예요. 아, 왕궁에서 푹신한 그 침대에서 잠을 자려고 할 때 잠이 안 와. 바깥으로 뛰어나가 버리잖아요. 응? 전하 어딜 가십니까? 그러니까 야, 난 그 다리 난간 밑에 그 돌베개가 더 편하다. 그리고 거기 가서 잡니다. 응? 뜨끈뜨끈한 막 목욕물을 데펴줬더니, 응? 야, 난 이거 체질이 안 맞다. 그래도 밖에 나가가지고 막 얼음을 깨고 얼음덩이 막 깨면서 그, 그 찬물로 막 세수를 합니다. 왕의 옷을 막 입혔더니 이거 거추장스럽다고 너덜너덜 옷을 입고 막 뛰어다닙니다. 응? 여러분들, 거지처럼 살아도 왕자는 왕자라는 거예요. 예? 거지 옷을 입고 있어도 왕자는 왕자라는 거예요. 거지의 밥을 먹어도 왕자는 왕자입니다. 우리가 어떤 삶을 살던 간에 지금은 신분이 완전히 바뀐 하나님의 자녀들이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이요. 영접하는 자, 그를 믿는 자에게 뭘 주신다고요? 자녀된 권세를 주었느니라 이렇게 합니다. 너희들은 그 권세를 위임받은 자들이야. 내가 만왕의 왕이니까 너희들은 왕자들이라는 거예요. 너희들은 왕녀들이라는 거예요. 너희들이 그러면 신분에 맞게 이제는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 신분자답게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고멜이 아무리 과거에 창녀였고 환락가에서 그러던 여인이었지만은 호세아와 결혼했을 때는 이제 호세 아내에 맞는 신분으로 살면 되는 거였다는 거예요. 선지자 아내로서 얼마나 고귀한 인생을 살아갈 수가 있었냐는 거예요. 근데 왜 옛생활이 그리워서 자꾸 뛰쳐나가냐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너한테 얻어질 게 뭐가 있냐는 거예요. 결국 그래서 너는 네 인생을 창기로 그렇게 살다 말 거냐는 거예요. 바로 그건 하나님의 사랑을 가르쳐 준 거잖아요. 그렇죠? 너희들이 옛생활로 자꾸 돌아가려고 그럴 때 하나님 어떻게 해요? 자꾸 데리고 오시는 거예요. 자꾸 그 안으로 끌어들이시는 거예요. 야, 너 신분이 바뀌었다니까. 너 옛날의 신분이 아니라니까 지금은. 너는 그 유혹의 욕심을 따라가는 그 옛사람이 아니라니까. 내가 완전히 신분을 싹 바꿔놔가지고 정말 고귀한 인생으로, 정말 영적인 인생으로, 정말 하나님의 생명 인생을 살기로 내가 너를 만들어줬는데, 그게 너가 살 인생이고 그게 축복된 인생이고 그게 하나님의 은혜의 인생이라는 거예요. 야, 그 인생을 살아야 되지 않겠어? 그걸 살아야 되지 않겠어? 여러분들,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왕자십니다. 왕녀들이십니다. 우리 그렇게 고귀한 인생을 살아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옛생활이 문제예요, 여러분들. 이게 제일 문제야. 자꾸 돌아가고자 하는 거. 돌아가서 첫사랑 때로 돌아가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세상에 살던 때로 돌아간다는 거. 세상에 살던 때로. 제가 한번 여러분 여쭤보고 싶은 거예요. 자, 옛사람대로 산다 해서 이거죠. 그럼 당연히 이제 뭐가 등한이 돼요? 신앙생활을 당연히 등한히 하게 됩니다. 예? 예. 일단 뭐부터 나타나? 예배 생활이 이제 등한이 돼요. 등한이 돼요. 그럼 물어보고 싶은 거예요, 여러분들. 내가 예배 생활을 좀 등한히 했을 때에 나한테 나아진 게 뭐냐는 거예요. 몸은 좀 편할 수 있겠죠. 몸은 좀 편할 수 있을 거예요. 근데 나한테 나아진 건 뭐가 있냐는 거예요. 내 삶 속에, 여러분들. 내 기도 생활을 등한히 해버리고 난 후에 내 삶 속에 나아진 건 뭐가 있냐는 거예요. 나아진 게 있다면 정상이 아닌 거예요, 여러분. 절대 정상일 수가 없는 거예요. 예.
나아졌다면, 만약에 나아진 게 있다면 욕심 갖고 살아서 좀 더 벌었겠지? 하나님 그걸 뭐라고 그래요? 썩어질 것을 거뒀다 얘기하는 거죠. 너희들은 썩어진 것을 거뒀다. 육신대로 심으면 썩어질 것을 거둘 것이요, 성령으로 심으면 뭘 거둔다고요? 영생을 거둘 것이다 그러지 않습니까? 그렇죠. 예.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할 것은요, 우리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은혜를 통하여서 더 이상 죄의 종이 아닙니다. 더 이상 세상의 종이 아닙니다. 예수님과 나는 옛사람은 죽어버렸고 예수님과 연합하여서 그 부활에 참여할 수 있는 전혀 다른 신분으로 사는 하나님의 자녀들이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예. 이게 내 신앙의 정체성, 여러분들이요. 정체성. 자, 말씀을 정리해 볼게요, 여러분들. 인도에서 전해오는 이런 이야기가 있었습니다. 한 사람이 현자를 찾아가 가지고요, 사람의 값어치가 얼마나 될까요? 물어봤어요. 그러니까 이 현자가 그 사람에게 보석 하나를 이렇게 손에 쥐어주면서 과일 가게를 찾아가 보고 감자 가게를 찾아가 보고 정육점을 찾아가 보고 마지막에 보석집을 찾아가 보라는 거예요. 과일 가게를 찾아서 이제 보석을 딱 내밀었어요. 그랬더니 이 과일 장수가 귤 두 개하고 이거를 바꾸자 그러더래요. 어, 일단 알았다고. 그러나서 이제 감자 가게를 가서 보석을 보여주니까 감자 세 개하고 바꾸자 그러더래요. 다음에 이제 어딜 갔어요? 정육점을 갔습니다. 그랬더니 소고기 다섯 근을 줄 테니까 이 보석하고 바꾸자 그러더래요. 이제 마지막 보석상에 들어갔습니다. 이 보석상이 딱 하는 얘기가, 이 보석은 세상 어디서 구할 수 없는 너무나 값비싼 보석이기 때문에 어떤 돈을 주더라도 절대 바꾸지 말라고 얘기하더래요. 이것이 바로 우리의 값어치, 여러분들. 예. 귤을 두 개 바꿔서 내 인생을 팔아치울 수도 있습니다. 소고기 다섯 건에 내 인생 팔아치울 수도 있고, 온 천하보다 소중한 삶을 살아갈수록 우리가 하나님 만들어 주셨는데 세상에 내 인생을 그렇게 허비할 수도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하나님 보시기 세상에 가장한 가장 소중한 존재인 줄로 믿습니다. 기억하십시오. 우리는 고멜과 같은 자들이었다는 거예요.
어디 어찌 너희들이 더 이상 죄 가운데 거하겠느냐. 너희들은 예수님과 연합하여서 새 생명을 얻은 새 신분을 받은 자들이다. 천하보다 귀한 나의 사랑하는 아들이고 딸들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새 신분자답게 너희들이 사는 것이 축복이 아니겠냐는 거예요. 그래요. 우리가 빛나는 보석이 아직은 아닐지라도 우리는 하나님 안에서 계속 만들어가는 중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빚어가고 있는 중입니다. 하나님 손 안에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야 걸작품이 만들어지지 않겠습니까? 네. 그 손에 벗어나면 어떻게 만들어질지 어떻게 망가질지 알 수 없습니다. 내 인생을 감자 몇 개에 소고기 몇 근에 파는 것이 아니라 내 인생을 주님께 맡겨버리고 빛나는 보석이 만들어질 때까지 주님과 동행할 수 있는 은혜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옛생활을 벗어라. 돌아가지 마라. 의와 진리로 거룩한 새 사람을 자꾸 입어라. 새 술을 새 푸대에 담아야 되지 않겠느냐 하신 주님, 이 시월 한 달 하나님 다시 한번 내게 새 은혜를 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새 영광을 보게 하여 주시옵시며 또 새롭게 꿈을 꾸고 주님과 나가게 도와 주시옵소서. 그 주님은 절대 우리를 실망시키지 아니하시고 우리를 도우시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영광 가운데 인도할 줄로 믿습니다. 또 그 삶을 살아낼 수 있는 이 한 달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소원합니다.